참 제가 몇 가지만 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주소 좀 혹시
여주시 가남읍 대신일 삼일삼 번지.
혹시 가지농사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가지농사 한 이십 년 됐어요.
가지도 품종이 따로 있습니까?
가지 품종이 많죠.
사장님께서 특별히 지금 추구하시는 품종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축양이죠, 축양.
그 품종의 특성을 좀 말씀해 주시면.
고가가 좀 덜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길면은 이제 크는 동안에 이제 고가가 많이 생기니까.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고가가 좀 그거에 비해서 좀 덜 나오니까.
가지가 특성 중에 하나가 가지가 또 예민하다 보니까 밑에 뭐 하엽 작업을 한 번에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 뭐 가지가 뻗어 내려오면서 뭐 이파리에 닿는다든지 그럼 얘가 구부러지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종자 특성이면 그런 게 좀 덜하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많이 구부러지는 게 이제 그 흑광이라고 가지가 길어서 그거는 내려오다가 좀 고가가 좀 많이 생기니까.
네.
그래서 요 축양은 이제 뭐 그런 게 약간 덜 하니까.
덜하고요. 단가적인 부분에 뭐 농수산물 시장에 가서도 단가적인 부분은 잘 받는 품종인가요?
예, 그렇죠. 이제 그, 그러니까 고가가 덜 나오면은 상품이 좋으니까.
아무래도 가지의 상품성이라고 하면은 일단 쭉 뻗어야 되고 약간 어느 정도 두께감이 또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울퉁불퉁하지 않고 쭉 뻗고 매끈하게 또 윤기가 나야 상품 값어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사장님 올해 지금 나무만 봤을 때는 굉장히 나무가 지금 제 기준으로는 좋아 보이거든요.
아, 예, 예.
정식은 언제 하셨습니까?
팔월 오일 날 한 거예요.
팔월 오일이요? 기비장만은 혹시 어떻게 하셨어요, 사장님?
기비는 이제 봄에 한 거로다가 황금비하고 퇴비하고 비료, 이제 그거만 넣고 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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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비하고 스텝 몇 포 정도씩 마지기량으로 좀 따지시면은.
아, 그게 이제 거기 정석대로 하면은 이백 평에 네 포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백 평에 두 포, 두 포씩.
네. 네. 두 개, 두 개씩 일단 말씀.
예, 예. 굳이 이제 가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비가 관주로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뭐 밑거름이 세지 않아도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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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황금비하고 스테비를 쓰신 이유는?
염류가 이씨가 높아가지고 그 전에 이제 축분을 잘못 써서 그래서 한 해 고생을 많이 했어요.
네. 이 시가요? 네. 전기 전도도 값이 탁 치고 올라갔습니까?
그렇죠.
몇 가지 올라갔어요, 혹시?
그때 지도소에 갖다 줬더니 이거는 작물이 될 수 없는 정도까지 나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도 육까지는 어느 정도 크게 크거든요.
아, 육, 아니, 아니, 아니요. 십도 넘었어요.
십 도 넘었습니까? 그러면 좀 어렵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안 쓰고 이제 축분을 이제 안 쓰고 이제 황금비 쓰기 시작한 지가 이제, 이제 삼 년 된 거죠, 올해까지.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씨가 이제 많이 내려갔으니까
몇 가지 내려갔습니까, 사장님?
그때 측정했을 때 한 삼, 사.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보통 이게 밭 면적에 다 잰 건 아니고 부분 부분 그렇게 쟀더니 많이 내려갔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한 삼 년 정도 황금비하고 스테비를 쓰시고 이제 밭 관리를 하다 보니까 전기전도도 값이 조금씩은 이제 하락세를 탔고요.
예.
그 다음에 작황이 좀 좋아지던가요?
예, 봄 잡기엔 좋았어요.
아, 봄 잡기는 좋았고요.
예, 봄 잡기 좋았는데 이제, 어, 접목에 따라서,
네. 그 스테비라고 황금비도 쓰셨는데 잡기 중간중간에 또 쓰신 제품들이 좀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그거는 이제 저기 그 사정 복비, 예, 예.
네. 사종복비? 예.
제가 그
어떤 거 쓰셨는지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뿌리 밝은 제 뭐 리버풀
리버풀, 리버풀은 언제 쓰셨습니까? 뭐 정식하고 바로 쓰셨습니까?
정식하고 일주일 뒤에 리버풀을 넣고 성장 크는 거 봐서 조금씩 이제 사정 복비를 뭐, 예, 이 킬로그램씩 뭐 일 킬로그램씩 그렇게, 그렇게 넣고 했죠.
예. 그냥 조절해가면서, 조절해가면서. 네. 혹시 뭐 작물에 대한 리버풀을 쓰고 나면 작물이 뭔가 뭐 변화가 있다라든가 성장에 대한 변화가 있다라는 거, 그런 거 느끼신 적은 좀 있으세요?
잎이 좋고 꽃이 잘 피고, 예, 예, 그러, 예, 그걸 주고 나면 이제 그런 변화가 있으니까 그래서 아, 이제 뿌리가 정상대로 잘 내려갔구나.
네. 리버풀을 쓰시니까 그 이후에 아, 이제 뿌리가 이제 받쳐주니까 이제 잎도 좋아지고 생육 상태도 좋아지고 이제 꽃도 좀 잘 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쓰신 거는 혹시?
그렇죠. 예, 예. 제가 이제 이씨가 좀 높으니까 이제 아직 염려돼서 이제 지력 비결, 지력 비결 보통 이제 보름에 한 번씩.
예. 보름에 한 번씩은 꾸준하게 그냥 관주로 미세요?
그렇죠.
한 병 가지고 몇 평 정도 미십니까?
거기에 써 있기로 천평이니까
네. 네. 지력 비결 썼을 때 변화가 좀 있다 하시고,
제가 비료를 그 사정 복비를 놓았을 때, 아, 요때 꽃이 좀 좋아져야 되는데 아니다 싶을 때 지력 비결을 놓고 좀 기다리면은 꽃이 다시 이제 좀 완화 좀 좋아지니까.
아, 꽃이 좋아지고, 아, 그런 게 좀 느껴지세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걸 쓰는 거죠.
넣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반응이 있으니까 꾸준하게 쓰시는 거군요.
그렇죠. 넣고 나고 반응이 없으면 안 쓰는데 있으니까.
네. 사장님, 그럼 이거 지력 비결 쓰시고 나서 그 전기전도도, 전기전도도 값이 좀 떨어지는 게,
네, 와서 저기 측정을 했으니까.
예, 그때는 몇, 몇 정도까지 떨어졌었어요?
그때 처음에 봄에 할 때는 칠, 팔?
예. 칠, 팔 나왔다가
예.
그리고 이제 이거를 꾸준하게 쓰니까 이, 삼?
이거 쓰고 나서, 예, 이, 삼 정도로요?
예.
예, 지난주에 이제 마지막에 측정한 게 이, 삼.
사정 복비를 놓았을 때 또 안 되면은 아미노산, 뿌리 아민이라든지 씨피알, 씨피알도 이제 중간중간 상태 좀 안 좋아졌을 때, 예, 그거 동물성 아미노산은 아니고 식물성 아미노산을 좀 많이 쓰는 편이죠.
이제 씨피알도 이 수세 이제 박아시면서 예.
식물성 아미노산은요?
예.
동물성 아미노산보다 식물성 아미노산 선호하시는 이유는?
아, 동물성 아미노산은 온도가 높을 때 쓰면은 이제 모든 성장이 좋아요. 커요. 빠른데,
성장이 빠르고 초세가 팍 치고 올라가죠.
예, 근데 그 대신에 가지가 물건이 안 좋아져요. 왜냐면은 이 보라색이, 이 색이, 이게 색이 그냥 막 흘러버리니까. 그래서 동물성을 그 전에 한번 써봤는데, 이게 더울 때 온도 높을 때 썼는데 성장은 좋은 것 같은데 과가 안 좋더라고요.
네.
과가 안 좋아지니까. 예, 그래서 이제
과가, 예, 나무의 성장은 좋은데 과의 성, 과의 이제
그렇죠.
예, 상품성이 떨어지니까.
상품성은 좀 떨어진다.
왜 이제 너무 빨리 크다 보니까 이 색소, 이게, 이게 뭐라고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예, 이게 그게 막 줄줄 흐르니까.
색깔이 일정하지가 않고.
그렇죠. 동물성 아미노산 같은 경우에 이제 추울 때 보통 뭐 시월 말쯤, 십일월 때, 이때 이제 그때를 쓰는데 뭐 굳이 동물성을 많이 쓰는 편은 아니니까.
네. 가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와보면 이게 쭉 쭉쭉 빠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얗게 하얗게 빠져 있는 부분이 또 색깔이 또 입혀져야 되고, 예, 그런 것들이 반복하면서 가지색이 쫙 입혀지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동물성 아미노산을 쓰게 되면 그런 부분이 좀 약하다.
아, 그렇죠.
예.
너무 빨리 커가지고 그 색이 보라색 색이 막 흐르니까 엄청 배기 싫고.
네.
글쎄, 아그로솔을 썼을 때랑 제가 이제 그 균등 성장이랑 아그로솔 십구 십구 썼을 때 그게 비료가 먹는 속도가 아그로비즈가 좀 빨리 느껴져 가지고.
예. 먹는 속도가.
예, 예.
예. 근데 그 차이가 확연하게 좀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때가 겨울이지 않습니까?
아니, 얼마 전에 줬는데 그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겨울에는 안 줘, 안 줘보셨어요?
겨울에는 뭐 그 아그로비즈만 썼었으니까.
아, 다른 제품은 안 쓰고 아그로비즈에 아그로솔이라는 관주비료도 써봤을 때 좀 더 흡수가 빠른 것 같다.
예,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가지는 이제 물 관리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예. 네.
이제 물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은 가지가 새니까.
그 저희 그때 토양 수분 측정기가 이제 꽂혀 있던 자리가
저기 중간에 있어요.
토양수분 측정기 도움 되던가요, 사장님?
아, 예, 예. 그 토양 수분 측정기가 그 없을 때는 그냥 주먹구구식으로다가, 아, 아침에 감으로 아침에 오늘 물 얼마 줘야 되겠다.
예. 아, 그냥 감으로 그냥 패턴대로 물을.
그 토양 수분 측정기 쓰고 나서는, 그거 설치하고 나서는 한낮에도 만약에 한낮에도 이제 수분이 적으면은 그전 같으면 안 줬었는데 그걸 보고서 한낮에도 물을 주니까 작물에 나오는 게 좀 좋더라고요.
흐린 날이 반복되면 수치 변화가 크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게.
수치 변화가 적잖아요.
예, 흐린 날은 비가 많이 오고 자주 오고 흐리면은 그 변화가 없으니까 물량을 이제 전보다는 좀 줄이죠.
네. 네. 그때 이제 일반적인 농가에서는 본인들만의 뭐 오 일 패턴이라든지 칠 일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냥 물을 줘버리자, 줘버리잖아요.
그렇죠.
토양 수분 측정기가 있으면 흐린 날이 반복되거나 물이 이제 좀 비가 많이 왔을 때 그 이후에는 수분 측정기의 변화가 크진 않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게 좀 도움이 되시.
예, 예, 예.
아, 게이지가 어디를, 어디 수치를 가리,
글쎄요, 거기에 지금 게이지 나온 거는 적정, 과습, 뭐 그렇게 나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이제 그거를 쓸 때 제가 물을 얼, 얼마나 줬을 때 몇 분, 몇 분 줬을 때, 아, 나무랑 과 상태가 좋다 싶을 때 거기 있는 수치 가지고 계속 일정하게 하니까.
예. 네. 그 수치와 사장님과의 패턴을 어느 정도 결합을 시켜서, 아, 그렇게 토양수분 측정기는 뭐 물 주라 하고 하는 그 알람 시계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건 없으니까, 아, 요 정도 수치에 왔을 때 나무나 과 상태가 좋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수치를 항상 놓고서 사용하니까.
예, 예. 그 수분 소모량에 대한 이 흐름 패턴을 알려주는 게 토양수분 측정기니까요.
그렇죠.
예, 지금 염료와 이제 이끼 방지제가 들어있는 걸 같이 넣으셨고요. 그리고 여기하고 포기하고 포기 사이 이제 세근들이 같이 이제 겹쳐져 있는 부분에다가 직각의 형태로 그 수분 측정기, 두 번째 수분 측정기를 만들어 가지고요. 지금 그럼 저번에는 오십, 육십까지 올라갔었어요, 사장님? 그때 거, 건조했을 때, 사, 상품성 안 좋았을 때, 가늘 때, 아, 어, 완전 건조까지 올라갔네요.
이쪽까지 왔죠, 여기까지. 예.
예. 지금은 적정 수준이지 않습니까? 어, 그럼 언제쯤 또 수분을 또 공급할 예정이세요?
아, 이제 지금 오늘 물 줬는데, 예, 오늘 물 준 거고.
아, 오늘 물 주셨어요? 어, 어, 어디까지 올라갔다가 물 주시니까 내려갔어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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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삼십까지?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이제 물 주니까 여기까지 내려갔군요.
예, 그렇죠.
여기만 피하면 되지 않습니까? 과습까지만 안 내려가면 되잖아요.
예.
이 정도에서 놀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 정도에서?
아, 아, 저는 이제 이게 지금 원래는 요 과습까지 갔었거든요.
예.
여기서 십에서, 그렇죠, 그렇죠.
조금씩 올리신 거예요?
요까지 갔어야 되는데, 예, 예, 예.
패턴 조절하시면서? 예.
그때가 가가 제일, 제일 잘 나오더라고요.
아, 아, 여기, 이, 이, 이 부위에서, 이 부위에서, 예.
그렇죠. 이렇게 이제 봄에 여름까지 갈 때 오월, 유월 달에는 요까지 가는 게 제일 잘 나오더라고요.
예. 아, 이쯤에서.
상품이.
이 과습으로 떨어지면 상품이 좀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이제 부드럽게 나오죠. 이제 너무 빨리 커서.
아, 빨리 커서 이 과습으로 오면은
그렇죠. 예, 예. 과속으로 오면은 가지가 물렁물렁해지고.
물렁물렁해지고 이제 습이 아무래도 많이 먹다 보니까 상품성이 좀 더 되니 저장성도 떨어질 것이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저장성 떨어지죠.
이제 마트에서 어느 정도 버텨줘야 되니까.
그렇죠.
이제 여기에서 이제 관리를 하실 때가 상품성이 가장 좋고, 올라가니까는 좀 어떻게 변하던가요, 가지가?
예, 그렇죠. 아, 그때는 이제 가지를 상품성이 없으니까 저렇게 버리죠, 이제.
아, 말랑말랑하네.
색이 없잖아요, 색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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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무광이 돼 버리잖아요.
예, 무광이, 무광입니다.
상품성이 없으니까.
아까는 되게 반질반질했었는데 지금은 이게 허-, 되게 헐렁헐렁한데.
예. 예.
예. 그러면 길이 같은 경우는 좀 어때요? 뭐 얍실하게 빠진다거나 그런 것도 영향이 있습니까?
이제 물이 많으면은 이제 그런 경우도 있는데, 아예 그 과습이 감으로 쓸 때는 가지가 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가지가 더 두껍게 나오죠.
예, 이게 적을 때 이제 과습 이제 가물었을 때, 예. 건조할 때, 예, 두껍게요.
예, 두껍게 나와서 상품성이 없어지니까.
아, 건조할 때는, 과-, 건조할 때는 왜 두껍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어, 얘가 성장을 해야 되는데.
예, 길이 생장을 못 하니까.
그렇죠.
길이 생장을 못 하고 길이 생장이 되게끔 사람을 기다리게 만드는데 거기서 그냥 뚱뚱하게 살이 쪄버리는, 그러니까 두껍게 빠져버리는.
예, 예. 예, 예. 그리고 상품성이 없어지고 다 새니까.
그러면 아그로비즈 제품 중에 뭐 그 황금비랑 스테빌 쓰셨고, 그 다음에 뭐 뿌리아민도 쓰셨고, 리버풀 쓰셨고, 그 다음에 지력비결도 쓰셨는데, 종합적으로 아그로비즈 제품을 좀 평가를 좀 해주신다면?
여러 가지 여태까지 많이 써봤는데 그래도 뭐 제가 느끼기에 효과가 좀 좋은 것 같아서.
네, 아그로비즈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예, 그렇죠. 또 그만큼 또 나와주니까 그래서 쓰는 거니까.
타 제품하고 비교를 해보면 아그로비즈 제품이 전체적으로 좀 괜찮아요, 사장님?
예, 그러니까 계속 쓰죠. 제가 뭐 타 제품도 많이 써봤는데 그렇게까지 눈에 띄고 그러진 않으니까.
아그로비즈 제품은 눈에 띄던가요?
일단 뭐 품질이 좋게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그 삼 년 정도 지금 아그로비즈 제품을 계속해서 사용하고 계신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것 때문에요. 예.
오늘은 여주에서 가지를 재배하시는 김희섭 사장님의 영상이 소개되었는데요. 아, 농가께서는 몇 년 전부터 저희 아그로비즈 제품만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그 이번 작기에도 밑거름부터 관주형 비료 또 여러 기능성 제재들까지 저희 제품으로만 가지를 키우셨다고 하는데, 특이한 건 몇 년 전에 해당 토양의 이씨가 이십까지 올라가는 고염류 토양이었다는 얘기, 말씀이시죠. 그 저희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그 이후로 토양 이씨가 점차 떨어지더니 지금 거의 정상치까지 떨어지고 그 이후로 농사가 아주 잘 돼서 매우 만족스럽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농가 사장님께서 워낙에 미남이신데 연신 웃으면서 기분 좋게 말씀하시니까 보는 내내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영상 말미에 김희섭 농가의 수분 측정기 사용 후담이 잠시 소개되었지요. 농가께서는 삼 년 넘게 수분 측정기를 사용하고 계시다고 하시고, 토양 수분 측정기를 통해서 수분의 정도를 어, 정확히 알 수 있어서 좋고, 어, 날씨와 생육 상태에 따라서 토양의 수분이 어떻게 소모되는지, 어떻게 변화되는지도 알 수 있게 되었는데, 이 그 과정에서 토양의 수분이 부족할 때, 또 물이 많을 때 가지의 상품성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상품성과 수확량이 가장 좋은 수분 상태를 이 영상에서 수치로 설명해 주시기도 하셨는데, 사실 농사를 오래 지으신 경험이 아주 많은 농가분들도 토양의 수분 상태를 적정 수분으로 관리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게 왜 힘드냐면, 이 대부분의 작물은 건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반면에 이 과량 관주, 필요 이상의 관주에 대해서는 별 특이적인 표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적정량을 관주했을 때나 적정량의 두 배 또는 세 배를 관주했을 때나 이 표시되는 차이가 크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분명 필요량의 두 배량을 관주했는데 작물은 적정량을 관주했을 때와 똑같이 생육 상태가 좋아지고 개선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그래서 대부분의 농가는 과량의 관주를 적정량의 관주로 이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토양 수분 측정기를 처음 토양에 설치를 하게 되면 대부분의 토양이 과습한 상태로 표시가 됩니다. 이 영상의 농가께서는 토양의 수분 상태에 따라서 작물의 생육과 수확물의 품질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말씀하셨는데, 이게 단순히 물을 많이 주면 뭐 이렇게 되고 적게 주니까 이렇게 된다, 이런 변화가 있더라, 이런 말씀이 아니고요. 작물의 생육의 변화와 수확량과 수확물의 품질의 차이를 수분 측정기의 객관적 수치로 설명할 수 있었다는 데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사실 그간 관행적 농사는 특이성이 없는 경험으로 대부분 이루어지다 보니까 올해의 성공 농사의 경험이 내년 농사의 성공 노하우로 쓰여지는 부분이 그닥 크지 않습니다. 작년에 너무 농사가 잘 돼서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종자를 같은 날 심고 똑같은 비료를 주고 같은 날 같은 양의 물을 준다고 해서 꼭 작년만큼의 농사가 된다는 보장이 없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농사는 관습적 농사를 하고 또 대부분의 경험들은 수치화된 기준이 없다 보니까 경험을 체계화해서 정보를 사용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힘든 그, 그 소중한 경험들이 대부분 휘발돼서 성공의 노하우로 사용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토양 수분 측정기를 설치하게 되면 토양의 수분을 객관적 수치로 확인하게 되고 그 수치값의 변화와 작물의 생육 상태, 수확량, 수확물의 품질 등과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되는데요. 그 과정이 한 달, 두 달, 어, 한 작기 이렇게 경험하시게 되면 아까 영상의 농가처럼 작물의 상태를 토양 수치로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농사의 경험을 정보화하고 이를 학습해서 본인만의 노하우로 갖게 되었다는 증거거든요. 이 부분은 영상의 김희선 농가분처럼 토양 수분 측정기를 경험하신 분들만 느끼는 부분입니다. 이 경험하지 않고 이거를 정확히 설명하거나 이해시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확실한 건 토양 수분 측정기는 농사 경험을 학습의 기회로 만들어서 성공 노하우와 실력을 향상시켜주는 농업 자재인 건 분명합니다. 어, 이 토양 수분 측정기가 사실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어, 정확히 이해하고 판매하시는 전문가가 어, 시중에 드물어서 그렇지 이 인터넷을 통해서 비싸지 않은 가격에 구입할 수 있고요. 저희 제품은 십삼만 이천 원에 곧 인터넷 판매를 시작할 예정인데 온라인 마켓에 곧 올라오게 되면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공개될 때쯤 하면 온라인 마켓에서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더불어 저희 부농비결티비에서는 토양수분 측정기에 대한 설명 또는 설치 영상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두 편으로 나눠져 있는데 한 편은 이제 토양수분 측정기의 구조, 작동 원리, 주의사항 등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고요. 또 한 편은 현장에서 어, 하우스에서 토양수분 측정기를 설치하는 방법을 시연한 영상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아, 대한민국의 모든 농가가 토양수분 측정기를 통해 소중한 농사 경험을 실력과 성공 노하우로 쌓으시길 바라면서 어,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농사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 준비가 되면 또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